네, 우리 지역 소식이라면 아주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습니다. 목요일에 돋보기 같은 시간, 네, 지역의 밀착 소식 들여다볼 텐데요. 자, 먼저 이천이십일 영주 맛집 영상 공모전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영주 맛집 영상 공모전을 십일월 이십일까지로 연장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름하여 영주는 맛집의 진심인 편.
영주시 관광협의회에서는 영주시의 숨겨진 맛집과 다채로운 매력을 소개하고 다양한 아이디어가 담긴 영상을 찾기 위해 맛집 영상 공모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공모전은 십일월 이십일까지이며 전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영주 지역에 있는 맛집을 주제로 한다면 어떤 영상이든 자유롭게 응모할 수 있는데요. 광고, 드라마, 다큐, 뮤직비디오, 브이로그 등 도전할 수 있는 장르가 무궁무진합니다. 영상 길이는 약 일 분에서 오 분 사이, 파일 형식은 에스엔에스에 게시할 수 있도록 반드시 에이브이아이나 엠피포 형식으로 출력해서 제출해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무엇보다 대상에겐 상금 이백만 원이 주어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맛집에 진심인 많은 분들의 응모를 기다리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까지 제작한 영상은 이메일로 제출하시면 되고요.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 관광협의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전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수확이 있어 즐거운 계절 가을에 다양한 맛집이 있는 영주로 놀러와 맛집 투어도 하시고 깊어가는 가을의 아름다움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어서 시와 별과 노래가 함께하는 낭만적인 학교 이육사 문학학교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제십팔 회 가족과 함께하는 이육사 문학학교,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에 이육사 문학관 일원에서 문을 엽니다.
육사 스님 시 중에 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라는 시가 있거든요. 문학학교라고 해서 십일월 달에는 이육사 문학학교를 진행하는데, 이때는 실제 현장에서 어, 활동하고 있는 시인들, 소설가들을 초청해서 일반인들과 학생들이 그 시, 활동하고 있는 분들한테서 글쓰기를 배우고 실제 글도 써보고 현장 체험학습으로 천체 망원경을 가지고 별을 직접 관찰하는 것까지 저희가 프로그램을 기획했고요.
실제 시인과 소설가로 활동하는 문학인들이 직접 담임을 맡아 진행하는 글쓰기 지도, 예천 천문우주센터에서 직관하는 별관측, 그리고 시 노래 공연까지 그동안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참가 인원은 선착순 마흔 명까지만 받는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얼른 서두르셔야겠습니다. 네, 사진 찍기 좋은 가을, 이때를 놓칠 수 없는 공모전 소식 이어갑니다. 청송으로 가볼게요. 청송군에서 이천이십일 블로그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택트 청송여행, 주왕산 국립공원, 유네스코 지질공원 등 청송과 관련된 어떤 소재든 선택할 수 있고요. 전 국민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청송군의 도시브랜드 산소카페 청송군을 홍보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청송군 블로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러한 공모전을 개최하는 것은 원래 산소카페 청송정원 백일홍 단지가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을 타고 지역 랜드마크로 급부상하여 새로운 관광명소로 자리 잡은 것처럼 에스엔에스 홍보의 파급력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청송군 블로그 공모전은 십일월 이십일일 일요일까지 응모할 수 있고요. 참가 신청서를 청송군청 홈페이지나 공식 블로그를 통해 다운로드 받은 뒤에 직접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 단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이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사이에 취재하거나 제작한 포스팅만 신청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공모 작품은 평가위원회 심사를 거쳐 최우수 한 점, 우수 석 점, 장려 스무 점을 선정할 계획이고요. 총 상금은 사백만 원이 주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 서둘러서 응모하시면 좋겠습니다.
청송을 방문한 관광객과 지역 주민들이 힐링도시 산소카페 청송군의 다양한 모습을 직접 표현한 다양한 콘텐츠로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위드 코로나의 시작과 함께 축제 소식도 오랜만에 들려왔습니다. 이번 주말에 위드 안동 축제가 열립니다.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이 취소된 아쉬움을 오늘부터 시작된 위드 안동 축제에서 풀어보면 어떨까요? 지역 문화예술인 단체 백여 팀이 총출동하는 이번 축제, 주말인 칠일 일요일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 문화예술계가 마음껏 끼를 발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십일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지역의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문화유산 지역과 그리고 지역의 관광 거점지 그리고 탈춤공원 일대에서 안동의 문화예술인들이 공연장을 펼치는 위드 안동 축제입니다.
게릴라성 버스킹 공연부터 선유 줄불놀이, 예술단체 콘서트까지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상상 이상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정부에서도 이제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면서 저희도 그 정책에 좀 위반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위드 안동 축제라고 정했고, 그렇게 또 일상회복을 위한 또 회복의 축제, 희망의 축제 이런 슬로건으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육 일 토요일에 열리는 안동MBC 트로트 트로트는 즐거워 그리고 케이팝 콘서트에도 놀러오세요.
예, 십일월 일일부터 방역 지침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오백 명 미만까지 행사장을 참가할 수 있으니까 저희 탈춤공원에 오시면 다양한 안동인들의 문화공연 그리고 연예인 초청 공연도 있으니까요. 시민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좀 코로나로 움츠렸던 어깨 펴시고 좀 재미도 느끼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시민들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슬슬 월동 준비를 시작하는 요즘 김장 한마당이 우리 지역 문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앙시장으로 가보시죠.
문경 중앙시장에서 십이일 금요일과 십삼일 토요일 이틀간 김장 한마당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문경 농암배추와 김장 양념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지역 특산물인 농암 절임배추는 십일월 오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구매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중앙시장에서 장 보실 분들은 미리미리 서두르셔야겠습니다. 현장에서 김장을 희망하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김장 부스 사용을 원하시면 예약할 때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되고요. 현장에서 준비된 김장 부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십이일 김장 한마당 첫날에는 상인회와 경북 청년 봉사단원들이 참석해서 김장 나눔 행사도 진행하는데요. 담근 김치는 인근 경로당으로 전달한다고 하니까요. 훈훈하고 따뜻한 현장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목요 코너 단골 소식 이천이십일 독립예술영화 특별기획전 상영영화 소식도 한번 짚어봅니다. 십일월 둘째 주까지 매주 달라지는 이탈리아 명화 작품, 길었던 대장정의 막을 내릴 마지막 영화는 천구백육십 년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합작품 두 여인입니다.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골든글로브 시상식을 비롯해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에 빛나는 화제의 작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잠시 감상 모드로 들어가 보시죠.
Stai mettendo su un culetto, figlia mia, proprio da donna.
Signora, io volevo...
Michele.
Non sapevo, signora, sono desolato.
Ma non si deve spaventare, questa è una creatura.
Ero venuto per invitarla, lei e la bambina, a fare due passi su per la montagna.
로마에서 식료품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주인공 채시라 역의 당대 최고의
Asciugati, figlia cara.
Signora, dica anche alla bambina che mi scusi.
여배우 소피아 로렌이 주연을 맡은 영화인데요.
Ma non ci pensi più, venga più tardi.
열세 살 딸을 혼자 키우며 이 차 대전이라는 냉전시대 속에서 두 여인이 살아가기 힘든 시대적 배경을 그려낸 영화입니다.
No, mamma, no! E non fa quella faccia, Rosè. Non lo voglio più incontrare.
안동 중앙아트시네마에서 상영될 십일월 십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특별 상영 전 마지막 영화를 놓치지 마세요.
Ma quello manco l'ha vista, figlia, non ci vede? A me mi sa che è un po' matto. Suo padre ha speso un sacco di quattrini a farlo studiare per sentirsi offendere. Ha detto delle cose giuste. Ma che ne sai tu della vita, figlia d'oro? Se mi risponde come quello lì ti gonfio la faccia di schiaffi. Dovessi vedere come correva. E poi ce lo dobbiamo tenere buono perché suo padre c'ha di tutto. Prosciutti, chili di pasta, di tutto.
Prima, prima, sono arrivata prima io!
Ah, ma come corre? Che libro tiene?
Storia, sono stata bocciata.
A che scuola vai?
Dalle suore.
자, 가을의 절정을 떠나보내야 하는 아쉬움, 이번 주말 라디엔티어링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곡문화는 주자의 성리학적 삶에서 기원한 것으로 선현들의 삶을 돌아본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번 주말 십일월 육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김천시 무흘구곡길 약 육 점 육 킬로미터 코스를 걷는 라디엔티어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은 산 좋고 물 좋은 계곡을 찾아 심신을 수양하고 공부하는 구곡 문화를 즐겼습니다. 지금도 전국에는 백오십 군데의 구곡길이 남아있고요. 유학이 성했던 경북에만 마흔세 군데 이십팔 퍼센트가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재단은 이런 구곡 문화를 되살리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구곡길 걷기 라디엔티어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걷기 현장을 중계하는 라디오 생방송을 들으며 선비들의 예던 길을 따라 두 시간 정도 걷기를 체험하는 행사로 지금 안동과 영주, 상주와 문경, 성주, 김천 등 여섯 개 시군의 구곡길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무흘구곡에는 여러 가지 전설이 흐릅니다. 주자의 무의구곡을 빗대서 비슷한 발음의 무흘로 불리게 됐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고요. 김천 구곡의 경우는 조선시대 학자인 한강 정구 선생이 경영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일명 인현왕후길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 무흘구곡에서 라디엔티어링이 진행되는 건데요. 수도리 마을 버스 종점을 시작으로 해탈교를 지나 청암사 갈림길, 용추폭포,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추 소공원을 돌아오는 코스로 짜여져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에 지친 마음을 달래는 힐링 코드가 이번 테마로 정해졌는데요. 구곡의 구와 발음이 같은 숫자 구가 쉼표와 비슷하다는 점에 착안해서 쉼표가 있는 치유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육일 토요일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라디엔티어링과 함께하면서 무흘구곡에 얽힌 재미난 이야기도 듣고 퀴즈도 풀어보는 이색적인 시간, 약 쉰 명까지 예약자에 한해서만 입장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직접 못 가시는 분들께서는 라디오 주파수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에 맞추시면 정오부터 오후 두 시까지 라디오로도 감상할 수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라디오를 들으며 조선 유학자들의 발자취를 따라 걷는 구곡길 라디엔티어링은 이번 김천 무홀구곡에서 치유라는 테마를 가지고 진행됩니다. 특히 이번에는 안동MBC, 대구엠비씨 라디오 방송이 공동으로 편성되어서 행사장에 참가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라디오를 직접 듣는 청취자분들께서까지 마음 치유를 선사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전국시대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풍성하고 알찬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